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라지에서 근무하는 정순석 상무입니다. 저희 회사는 자동차용 흡음 차열재로 시작해서 지금은 어, 질식 소화 덮개 그리고 어, 복합 소재를 생산하고 있는데요. 어, 이 질식 소화 덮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전기차 화재라든지 지하 주차장에서 나는 자동차 화재를 신속하게 진압할 수 있는 그런 화재 진압 장비입니다. 최근 이렇게 배터리 뭐 사고라든지 화재 사고라든지 이런 게 어, 빈번하다 보니까 어, 저희 회사 제품이 많이 이렇게 부각되고 있고요. 어, 복합 소재 같은 경우에는 미래 신소재인데요. 음, 철보다 가볍고 철보다 강한 그런 플라스틱 강화 복합 소재입니다. 맞습니다. 이게 첫 출발은 항공기 부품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뭐 출발하는데 지금은 자동차 쪽으로 어, 많이 이렇게 늘고 있고요, 추세가. 어, 그리고 이제 뭐 생활 속에서도 이제 지금 이렇게 점점 이렇게 그 적용이 되려고 하는 그런 시점에 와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열 차단과 흡음, 음을 제거해 주는 거죠. 뭐 자동차에 주로 쓰이는 부분인데, 어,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이라든지 또 엔진에서 나는 그런 소음을 갖다가 막아주는 그런 소재들입니다. 그래서 뭐 전기차로 가더라도 저희 소재는 뭐 흡음 같은 경우에는 계속 쓰이게 될 거고요. 새로운 이제 신제품들을 갖다가 개발하고 있고요. 그 중에 하나가 질식소화 덮개입니다. 자동차 화재가 났을 때, 어, 화재 확산이라든지 연기가 안 나게 하고 그리고 신속하게 불을 끌 수 있는 걸로 출발했습니다. 불에 타지 않는 천이죠. 그래서 산소를 차단해서, 어, 화재를 갖다가 이제 빨리 꺼주게 되죠. 오 분 정도면은 내부에 있는 불씨는 다 이제 꺼지게 됩니다. 아, 저희가 가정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질식소화 덮개도 개발을 했습니다. 그 소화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약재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 나중에 처리하기가 되게 번거롭습니다, 이게. 그리고 물을 썼을 때는 예, 화재 확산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요. 그 덮기만 하면은 그 화재 범위가 자동적으로 이게 그 진압이 되기 때문에 뭐 뒤에 처리할 것도 많이 줄어들게 되고, 또 화재 감식에 대해서도 현장 보존이 되, 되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점이 많습니다.
예, 덮으면 됩니다. 화재가 이제 확산되기 전에 빨리 신속하게 하면 되는데 대부분 이렇게 겁이 납니다. 불이 나면은. 근데 그 소화포를 갖다가 빨리 덮게 되면은 뭐 더 이상 이제 불이 나지 않기 때문에 화염들이 바깥으로 안 빠져나가게 하고 산소를 차단하는 게 이제 주 목적이죠. 그리고 화재를 더 이상 이제 번지지 않게 그렇게 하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요. 물론 이제 시행착오를 뭐 저희 대표님하고 많이 겪었습니다. 저희 직원들이 어, 이게 될까 안 될까 이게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저희도 그렇게 의도하지 않게 뭐 전기차 화재라든지 이런 게 이제 사회 현상들이 이제 생기면서 보람 있고 고생했는 그런 노력의 결과들이 이제 나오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저희 대표님하고 예, 싱가포르 그 소방협회장하고 예, 맺었습니다. 어, 저희의 제품을 자기 협회에서 어, 싱가포르 현지에서 이걸 공급을 받겠다는 그런 업무 협약이었습니다. 싱가포르 현지 반응은 저희 그 제품이 어, 좋다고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시장에서 그래도 인정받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래도 뭐 그런 중국 제품들하고 경쟁에서 저희 거는 이제 우수하다고 이제 입증이 됐습니다. 뭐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저희 제품을 보여주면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품도 이제 쓸만한데 가격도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하니까 그래서 선진국 위주로 저희는 계속 문을 두드리고 있고요. 저희 대표님하고 그런 담당 부서장들이 가서 열심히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알앤디 같은 경우에는 중소기업에는 마중물 같은 존재입니다. 이런 게 없다 그러면 회사가 도약할 수 있는 밑바닥이 없습니다. 매번 거기에 머무를 수도 없고 시장에서 뒤처지기 마련인데 그런 마중물이 있다 그러면은 저희 중소기업들이 점점 성장할 수 있고 또 국가를 위해서 저희가 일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회이기 때문에 국가에서 이런 지원을 좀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대구 그 안에 있는 그런 공대라든지 이런 가진 그 학교들하고 섬유기술연구원이라든지 이런 연구원들하고도 많은 이렇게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 이게 저희도 오해받는 게 그 석면으로 자꾸 오해를 해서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석면하고 질적으로 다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쓰는 물잔, 유리컵의 일종인데, 그 물잔으로 쓰는 유리컵이 유해하다고는 이야기하지 않습, 않지 않습니까? 그걸 실로 뽑아서 섬유로 만든 건데 전혀 이렇게 무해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저희는 오해를 안 받았으면 좋겠고요. 뭐 이런 내용들을 보신 분들은 아, 유리잔과 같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이제 봉제사와 이런 특허 기술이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 되게 이제 신경을 썼고요. 이 잘 찢어지지 않고 그 이음새 부분이 쉽게 이렇게 벌어지지 않도록 저희는 이제 그 재봉을 갖다 했습니다. 산소가 차단이 돼야 되는데 그 벌어진 틈으로 이제 산소가 들어간다면은 뭐 덮으나 마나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산소를 이렇게 차단해야지 이제 그 화재가 진압이 되는데요. 촛불이 났는데 촛불을 쉽게 끌 수 있는 방법은 입으로 불어서 끄지 않는 거라면은 뭐 유리잔이라든지 이런 걸로 해서 거꾸로 덮어서 그 촛불을 갖다 가두면은 예, 꺼지듯이 그런 원리입니다. 덮기만 하면은 꺼지는 게 금방 보일 겁니다. 뭐 산소가 없으면 질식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불이 난 화재를 갖다 질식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최근 이 배터리차 화재가 이렇게 발생했는 부분들을 이렇게 보시면은 뭐 요즘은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어 그런 질식소화 덮개가 이렇게 많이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가시다가 이렇게 보시면은 무심코 이렇게 지나가실 수도 있겠지만은 화재가 났을 때 아주 유용하게 쓰입니다. 예, 최근에 이게 대구에 있는 아파트에서도 지하 주차장에서 화재가 났는데 연기 때문에 들어가지를 못했다. 자기 차가 이제 탈 거 걱정해서 발만 동동 구르고 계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어, 모 아파트에서는 그 질식소화 덮개를 빨리 덮어서 화재가 시작됐을 때 빨리 덮어서 옆에 있는 차로 이렇게 번지지 않게 했고 연기가 나지 않아서 지하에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다 그러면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 화재가 나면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덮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유용하게 좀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화재가 발생했을 때 여러 가지 일을 해야 됩니다. 탈출하기 위해서 또 해야 되고, 그런 이제 키트를 이제 잘 사용하시면은 인명피해라든지 그리고 타인의 재산이 화재로 인한 소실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예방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유용한 도구들을 한 번쯤 이제 확인하시고 그렇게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는 자동차 부품 쪽으로 어, 개발이 많이 됐었고요. 미래에는 이런 것들이 이제 소재들이 다양하게 되면서 저희 소재도 많이 쓰일 거라고 유리섬유 강화 복합 소재로 대체해서 어, 생산해서 납품한 적이 있습니다. 대기업 쪽으로 들어가죠. 예. 그런 제품들을 만들었을 때 저희 대표는 굉장히 기뻐하셨고요. 또 고생했는 저희 직원들하고 아, 눈에 보이는 게 나왔으니까 너무나도 보람됐었습니다. 국내에서는 최초 국산화를 뭐 저희가 먼저 시도를 했죠. 예, 인증, 각종 인증 다 받아져 있습니다. 제품의 우수성이죠. 그러니까 제품의 필요성과 우수성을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아, 우리 같이 고생하는 라지 가족들, 뭐 사장님을 비롯해서 고생이 많습니다. 아, 늘 이렇게 일선에서 움직이고 힘들고 하는데 최근에 저희가 이뤄놓은 것 때문에 다 같이 기뻐하고 그런 시간들도 많았는 것 같습니다. 뭐 잠도 못 자고 피곤하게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일정 속에서 어, 늘 이렇게 노력하는 부분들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뭐 저희 사장님이 굉장히 이렇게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고맙게 생각하고 계시니까 좀 더 이렇게 많은 것을 이루어내서 다 같이 좋은 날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저는 청년들 이렇게 보면 늘 제 과거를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꿈도 명확하지도 않고 내 미래는 있을까 이런 불안감 속에서 이렇게 살은 날들도 있는데요. 어, 저도 살아와 보니까 제가 공부가 싫어서 이렇게 놀았던 적도 있고 또 그런 위기 때문에 좀 더 노력해서 더 나은 삶으로 또 살고 이렇게 지내왔던 것 같습니다. 어, 청년들에게 이렇게 당부를 하고 싶은 것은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일들, 특히 뭐 좋은 기업들, 대기업들 가면 좋겠지만은 뭐 누구나 다 갈 수는 없는 거니까 작은 회사일지라도 주어진 일들을 묵묵히 하다 보면은 어느 날 이렇게 많은 것들이 이루어져 있는 것도 또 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보람도 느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이라도 어, 좋은 회사를 찾기보다는 내 가까이 있는 그런 회사들을 한번 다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하고 있는 그 순간만큼은 내가 무언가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 앞으로 계획은 저희가 음, 새로운 사업으로 이렇게 저희가 변환을 하고 있고요. 저희 대표님께 가장 바라신 게 또 다른 전문 기업으로 저희 회사가 이제 다시 성장하고 또 큰 기업이 됐을 때, 어, 사회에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어, 성장해서 또 우리 직원들하고 또 많은 것을 이렇게 누릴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어, 성장하기를 이렇게 바라고 있습니다.